안녕하세요, 문교수입니다. 오늘은 오피셜트럼프 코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피셜트럼프 코인이 시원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이 부분 핵심 내용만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오피셜트럼프 네 시간봉 차트를 먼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피셜 트럼프는 최근에 이런 형태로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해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지금 나오고 있는 상승은 단순한 상승이 아닌 최근 계속해서 이어져 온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승이 중요한 이유는 말 그대로 떨어지는 하락 추세를 돌파해주면서 새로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하락보다는 상승의 방향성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동시에 현재 이평선들을 보게 되시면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현재 오피셜트럼프 캔들 밑에 위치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. 지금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금 현재 하락 추세에 서 있는 솔레이어 코인을 보면서 예시를 들어드릴 건데, 지금 솔레이어 코인을 보시면 모든 이평선들이 캔들 위에 위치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각각의 이평선들에서는 강한 저항값이 발생되는데, 이 뜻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앞으로 솔레이어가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이평선에서 나오는 저항값을 전부 다 이기면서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을 하기보다는 하락을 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죠. 자, 그럼 반대로 다시 오피셜트럼프 코인 차트를 보게 되시면 지금 현재 오피셜트럼프 코인처럼 이 이평선들이 현재 오피셜트럼프 캔들 아래에 위치하고 있게 되면 여기서 주가 하락이 일어나더라도 각각의 이평선에서 강한 지지가 되기 때문에 하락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오피셜 트럼프는 강한 지지를 만들어준 상황과 더불어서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 공개해드릴 건데, 지금 이 정확한 타점 한번 짚어드리기 전에 지금 저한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코인들로 매일매일 십 퍼센트씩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고 계십니다. 아마 투자를 계속 해오셨으면 아시겠지만 매일 무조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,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급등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궁금하셨을 거예요. 어떻게 해야 이런 급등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, 그리고 진짜 수익을 본 내역까지 인증해드리고 이어서 트럼프 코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저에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오전 아홉 시 전에 매일 급등 코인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는데 매일 오전 아홉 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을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. 지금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매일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아서 하루하루 수익을 내고 있는데, 우선 지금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 오늘은 멀티버스 X코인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추천을 드렸고요. 보시면 멀티버스 X코인은 정확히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십 분까지 무려 십 분 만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 실제 투자 내역도 같이 오픈해드릴 건데, 저는 현재 무작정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자 하는 코인을 근거를 토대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급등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항상 제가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는 아홉 시 전에 매수하시고 우선 십 퍼센트 구간의 절반 지정가 매도 걸어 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바쁘시더라도 그냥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매수하시고 동시에 십 퍼센트 구간의 지정가 매도까지 걸어두시면 그냥 신경 안 쓰셔도 출근하셔서 휴대폰만 잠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삼 분, 오 분 정도만 시간 내셔서 백만 원만 투자하신다고 해도 십 퍼센트 수익이면 하루 일당 십만 원 벌어 가시는 거고, 삼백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십 퍼센트 수익이면 삼십만 원 하루 일당 벌어 가시는 거죠. 아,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정보방 이거 수정한 거다 조작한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지금 이거를 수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여드릴 건데, 지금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정보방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 투자 내역 화면 또한 조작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실제로 실시간으로 반영돼서 움직이고 작동하고 있는 제 업비트 계좌가 맞습니다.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, 지금 매일 이렇게 급등코인 받으시면서 십 퍼센트씩 수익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지금 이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적인 요구 일절 하지 않습니다. 대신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분들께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이 코인들로 돈 많이 벌어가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냥 부담 없이 돈 많이 벌어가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오피셜 트럼프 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 차트를 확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오피셜 트럼프의 가장 중요한 추가 상승 요건 및 매수 매도 타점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.
우선 먼저 설명드리자면 추가적인 상승 요건으로는 현재 일봉상으로 봤을 때 크게 한 가지 패턴이 진행 중인 상황인데, 이런 형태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큰 모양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역헤드앤숄더 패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헤드앤숄더 패턴의 반대 모양의 패턴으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반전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패턴입니다. 그럼 지금 이 상태로 현재 자리에서 손익비를 한번 따져보게 되면, 보통 이 역 헤드앤숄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질 때 이 왼쪽 어깨의 저점 부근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폐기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 왼쪽 어깨 저점 부근 하나로 만 팔천 원 부근에 손절가 걸어 두시면 됩니다. 지금 만 팔천 원 부근이면 현재 기준에서 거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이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, 반대로 수익 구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되면 되돌림 상승으로 인해 기술적으로 초기의 하락 지점까지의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을 일 차 익절 구간으로 잡아줄 건데, 이 구간은 현재 기준에서 무려 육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고, 하나로 대략 삼만 이천오백 원 부근으로 봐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 이 내용들을 토대로 봤을 때 현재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더라도 손익비가 손절가 대비해서 수익이 거의 다섯 배, 여섯 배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러한 상승의 근거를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시간봉 차트를 다시 보게 되면 현재 파란색 육십일 선이 분홍색 백이십일 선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파란색 육십일 선이 분홍색 백이십일 선 위에서 아래로 이탈하는 데스크로스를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반대로 지금 초록색 이십일 선은 분홍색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강하게 꼬리를 위로 말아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골든크로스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죠. 그리고 이 초록색 이십일 선이 분홍색 백이십일 선과의 골든크로스가 진행이 된다면 파란색 육십일 선과의 골든크로스까지 총 두 번의 골든크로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파란색 육십일 선과 분홍색 백이십일 선에서 나오는 데스크로스는 그냥 잠깐 건강한 조정의 모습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더더욱 아까 일봉에서 말씀드린 방향성이 더 정확해지는 거고, 지금 내용들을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해드리면 우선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왼쪽 어깨를 만들어준 만 팔천 원 구간을 일 차 손절 구간으로 잡고 갈 거고, 목표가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되돌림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삼만 이천오백 원 구간 목표가 잡고 가주시면 됩니다.
그럼 밑으로 손절 범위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범위 내로 잡히게 되는 거고, 수익 구간은 아까 보신 것처럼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준에서 매수하셔도 충분히 손익비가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오피셜 트럼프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위아래 정말 좋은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진입 고려해보시고, 여기에 대해서 더 상세한 설명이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다면 아까 말씀드린 제 정보방에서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잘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